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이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은 정보를 하나 가르쳐 줄 거야. 내가 이제 저번에 데드리프트나 이 스쿼트 할 때는 꼭 거울 앞에서 하라고 가르쳐 줬는데, 이제 운동할 때는 자신의 자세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. 아, 특히 뭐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처럼 이제 프리 웨이트를 할 때는 이 바벨의 구간에 따라서 이 근육의 긴장도가 아주 섬세하게 조정되어야 되는데, 이런 섬세한 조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시각적인 인지 능력이거든. 어. 그래서 자신의 모습을 거울로 직접 보면서 운동하는 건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볼 수 있지. 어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시각적인 인지 능력을 더 극대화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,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해. 자, 일단 폼 롤러나 땅콩 모양 마사지볼이 필요한데, 이 땅콩 모양 마사지볼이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양말 안에 이렇게 마사지볼 두 개를 넣어서 써도 괜찮아. 음. 자, 아무튼 이렇게 마사지볼을 바닥에 놓고 그냥 바닥에 눕는 거야. 음. 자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뒤통수, 그러니까 이제 귀랑 일직선상에 위치한 부위에 마사지볼이 위치하게끔 하고, 이 마사지볼을 베개처럼 베는 거지. 음. 그리고 이렇게 턱을 살짝 당겨준 상태에서 이 뒤통수 근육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게 만들어주고, 그 상태로 한 십 초 정도 있는 거야. 음, 좋았어. 자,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번에는 좌우로 이렇게 고개를 돌려주는 거지. 음. 자, 이렇게 네 번씩만 돌려주고, 자, 이렇게, 그리고 다시 한번 턱을 당겨주면서 이 십 초 정도 유지해주는 거야. 음. 좋았어. 자, 방금 알려준 건 이 후두하근 마사지인데, 이 후두하근은 여기 뒤통수 밑에 붙어있는 근육으로 일종의 센서 역할을 하지. 어. 그러니까 다리 근육이 어느 정도 수축했는지, 이 이두근이 어느 정도 늘어나 있는지 등등 시각적인 센서 반응을 민감하게 감지해주는 애란 말이야. 어. 그런데 이제 이 근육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 눈을 많이 쓰다 보면 이 굉장히 피로해지게 되는 근육으로, 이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휴대폰 오랫동안 보고 막 사무업하고 막 이제 그러니까 이 후두하근이 상당히 긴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. 음. 그리고 이제 후두하근이 피곤한 상태로 운동을 하면 이 당연히 시각적인 센서도 느리게 반응하게 되고, 이 운동 수행 능력도 떨어지고 이 부상 위험도 높아지게 되는데, 단지 이 마사지만 해줘도 후두하근의 활력을 채워주고 이 후두하근이 제 기능을 할 수 있게 도와주지. 어. 진짜 스마트폰, 컴퓨터 많이 하는 사람들, 그리고 이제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은 이 진짜 운동 전에 이 마사지를 해주고 운동하면 이 훨씬, 진짜 훨씬 집중도 잘 되고 이 무게도 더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. 정말 좋아, 이거 정말 좋아. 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진짜 좋습니다, 여러분, 이거.
요호호!